제가 대표이사요?
네. 저번 대표이사 경합에서 끝까지 잘 싸워줬던 거, 드림이 오드리 경쟁에서 보여줬던 실력, 그런 게 뒷받침이 됐어요. 상하가 저 지경이니 반대파에서도 뭐 더 이상 반대할 명분이 없었어요. 자기 상사 빼내오느라고 유정우가 없었던 것도 뭐 조금은 도움이 됐고요. 저기 상사 모시고 가네.
박복희가 대표라니 미쳤어? 말이 돼? 이거였어? 둘이나 끌어내려 감옥 보내고 박복희 대표 만들려고? 근데 어쩌나? 난 죄가 없어서 당당하게 나왔는데?
죄가 없어서가 아니겠지. 아직 못 밝혀서겠지. 이제 하나씩 하나씩 밝혀나가면 앞으로 그 당당함을 유지하기 힘들겠지.
너 뭔데? 네가 뭔데 잘난 척이야?
내가 뭐냐면 이 회사 새 대표래.
웃기지 마. 여긴 상하컴퍼니야. 상하컴퍼니 어떻게 박복희가 주인이 돼?
이름은 또 바꾸면 되지. 너도 바꿨는데 왜 나만 못 그럴 거라고 생각해?
이름 바꾼 지 얼마나 됐다고 또 바꿔. 안 돼.
고상아, 이제 제발 인정 좀 하자. 넌 주어진 자리 못 지켰고 나는 내 힘으로 왔어. 결국 이게 원래 우리 자리인가 봐. 네 얄팍한 꾀에 네가 망했어. 아무도 너 끌어내릴 사람 없어. 네 스스로 끊임없이 뭔가를 꾸미다가 여기까지 온 거 진짜 모르겠어?
이게 진짜!
어어. 상아야, 너 많이 흥분했다. 어? 네 상사 얼른 모시고 가서 좀 쉬게 해. 가.
너 정 여사님 믿고 일어나 본데 너도 까불지 마. 부모 백으로 까부는 것들이 제일 싫으니까. 가자.
뭐래.
기분 나빠하지 마요. 꿀리긴 하는데 할 말이 없으니까 저러네.
그죠? 우리도 가요. 박복희 대표님.